심플 실버 반지 3종 세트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 FANSYLI, FONOW, YUEMEIYD 브랜드의 실버 반지를 만나보세요. 커플링으로도 좋은 디자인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커플을 위한 완벽한 선택. FANSYLI 커플링 3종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 실버 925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과 심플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FONOW 925 실버 커플링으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미니멀한 감각과 개성을 더해 당신의 사랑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두 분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FANSYLI 1+1 커플링 14K, 18K 도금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섬세한 디자인이 사랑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소중한 커플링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커플의 시작, 완벽한 반지를 위한 KS 링게이지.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섬세한 측정을 통해 최고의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커플을 위한 특별한 선물. 예쁜 하트 디자인의 커플링 1+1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놀라운 가격으로 두 분의 사랑을 더욱 빛내보세요.